아니, 병원에 끌고 왔네? 야, 내가 저, 저, 인천병원으로 저기 내가 그만 저거 한국 입국했을 때 여기서 건강검진 여기서부터 시키던데, 국정원 들어가기 전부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도 탈북해서 한국에 입국하는 고홍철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제 아이도 생기시고 차량을 타고 계시다고.
이게 맏아들이에요. 저한테. 한국 사람으로 봤을 때는 그게 필수가 아닐까요? 어디 이렇게 가족 여행 다니고, 기본 내가 주업을 하는 거는 일을 돈 벌어야 뭐 그 놀러도 다니니까 일하자면 차가 또 필요하고, 그래서 제가 차를 큰 마음 먹고 리스를 하긴 했는데 제 차도 아니고 남의 이름 빌려서 지금 차를 빌려 타고 있어요.
선생님께서는 북한에서는 차량을 타보셨습니까?
아, 그 북한에서 그 뭐 승용차 다니는 건 있어요. 없는 건 아닌데 꿈을 못 꿔요. 그 한국은 그렇게 뭐랄까 누구나 그도 결심만 먹으면 다 되잖아요. 면허증도 다 삼, 사 일이면 다 따고. 북한은 거기 안 돼요. 우선 개인 차량이 없는 게예요. 개인 차량이라는 게 성립이 안 되고, 둘째로 면허증 하나 따는 게 육 개월 이상 걸려야 돼요.
육 개월이요?
예, 예, 그 왜냐. 그게 북한은 이렇게 한국과 좀 틀려요. 면허 시험이. 거기서는 기관도 다 뜯어서 자체로 다 이렇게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할 정도가 돼야 돼요. 타이어도 펑크 나면 자체로 다 펑크 내셔야 되고.
아, 정비까지 다 할 줄 알아야지.
예, 예, 그래야 운전면허증이 가능하거든요. 북한 차가 팔십 년대 승리호팔, 뭐, 그 다음에 러시아 까마즈, 이게 지금 유행되는 게요. 일반 차가. 고급스러운 승용차 같은 거는 뭐라냐, 간부들. 근데 간부들도 그게 제 차 아니에요, 그게.
어,
그게 제 차 아니에요. 그 간부직을 내놓잖아요. 그러면 그, 그 차를 국가다 반납해야 돼요. 그 다음번에 그 자리를 위임하는 사람이 또 그 차를 타고 다녀야 되는 게예요. 개인 소유가 없어요. 집도 국가 소유죠. 그런데 개인들이 흔히 좀 지은 집들이 좀 있어요. 땅집을. 개인적으로 이렇게 팔고 사고도 하고 그렇게 해요. 집은 그렇게 하지만 철저하게 차량만은 그렇게 안 되는 게예요. 북한에서 야, 나 이거 뭐 러시아 말로 썼어요, 이거. 이거 주유소라고 안 했어요.
아, 주유소를 러시아 말로 말해요?
예, 예. 근데 북한은 가스, 전기 이건 없어요. 이, 이 한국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제 방금 보신 것처럼 다 똑같이 생겼는데 그게 경유하고 휘발유만 있는 게예요. 야, 경유 가격도 더럽게 비싸요. 미국에서 북한 제재 자꾸 시키니까. 한국은 그래도 저 무역거래에서 자유롭잖아요. 북한은 그 자유롭지 못하거든요. 뭐나 북한 제재 때문에. 자, 자기네 석탄 노동자를 시켜서 석탄을 캐서도 팔아먹자도 미국 눈치 보면 살살 도둑놈처럼 파, 팔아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입에 제 것도 뭐 그렇게 눈치 보는데 수입에 들어오는 건 더 하잖아요. 아무래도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연료값이 좀 한국보다 되게 비싸요.
이 나도 이거 차 기능 돼서 몰랐어요. 내비라는 말을 몰랐어요. 내비라는 게 필요 없어요. 왜? 북한은 도로가 딱 고정됐어요. 그리고 이렇게 리정표 있잖아요, 도로에. 거기 뭐 어디까지 몇 킬로, 몇 킬로, 이걸 다 정확히, 그게 내비예요, 결국은. 그리고 또 저 뭐라냐, 북한은 또 차량이 적잖아요, 솔직히. 나처럼 깜빡이 켜지 않아도 켤 일이 없어요, 깜빡이를. 뭐 당연히 깜빡이 있지만.
음,
그리고 이제는 그 차들이 이제는 팔십 년대 그 승리호팔 이런, 이런 차들이 많으니까. 아우, 항상 차에 보면 기름을 항상 차에다 싣고 다녀. 기름 냄새 팍팍 나게. 이 반자동이라, 이, 이, 이게도 있어요. 이, 이, 야가, 야만 눌러주면 반자동 기능이 있어요, 이거, 이거, 야가. 근데 북한은 이, 이런 거 개념 없어요. 무조건 다 사람이 해야 된다. 그래서 그런 개념이고, 신호등이 어, 없는 게요. 저기, 저 앞에도 보다 팔아버리잖아요.
약 칠백 미터 앞 왼쪽 지하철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지방은 저기 없어요. 저기 신호등이나 대체로 보면 다 이렇게 뭐야, 십자길 있잖아요.
이어서 외역.
네, 네.
십자길. 북한은 십자길은 한국 뭐라는지 모르겠네요.
사거리.
사거리. 북한은 열 십자로 생겼다 해서 십자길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저 십자길 딱 중심에 동그랗게 세탁기 도로에 라크 칠한 것처럼 이렇게 원 딱 걸어놓고 그 안에서 교통보안원이 딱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나무 그 빨래망치 같은 거 그런 것도 그 소리에 이렇게 이렇게 신호 주는 거예요.
음.
이 한국은 이거예요. 가는 곳마다 신호도 아 막 시끄러울 정도로 많은데, 그리고 이렇게 뭐라냐, 단속 카메라 같은 것도 없어요. 그 보안원들이 보고 저래서 속도 빠를 같으면 호가 불러시야요. 그, 그도 뭐 여기처럼 뭐 그 경찰차가 에라 에라 이렇게 울리는 게 아니고
잠시 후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그 그냥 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무시하고?
오토바이로 따 오토바이로 따라가요.
어,
그 오, 오토바이는 항상 도로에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토바이는 어쨌든 차보다 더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오토바이로 따라가 잡아요.
삼백 미터 앞 수원.
그거에 대한 그 벌칙이 세나요?
벌칙? 벌칙이라니 주머니 돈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서? 한국에서 그거 안 돼요.
잠시 후 직진
음,
어, 내가 뭐 실례로 뭐 단속 걸렸다.
방향입니다.
네,
북한은 공민증이라 그래. 신분증이란 말 안 해요.
네.
그냥 공민증이 같이 이렇게 보여, 공민증 보여주시다 주는 척하면 그 밑에다 돈을 깔아줘요. 북한은 도로에서 단속 때도 돈만 좀 꼬이면, 아, 러시아 똑같아요. 러시아도 같고 다 이렇게 돈만 좀 꼬이면 사건 안, 안 해요.
아, 러시아도.
예, 예, 예. 아니, 병원에 끌고 왔네? 야, 내가 저, 저, 인천병원으로 저기 내가 그만 저거 한국 입국했을 때 여기서 건강검진 여기서부터 시키던데,
아, 여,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국정원 들어가기 전부터.
아, 여기서 건강검진 하셨어요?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예, 인천병원에서 이,
경로 안내를
아, 여기 맨 처음에 한국 국정원에서 오신 곳이구나.
예. 별나게 또 이렇게 인천병원 또 와보네요. 제일 저 대한민국에서 첫 검진 피도 나 그래서 처음에 그랬어요. 야, 근데 내 피형이 오인 건 어떻게 냄새 맡았지? 처음에 지금 국정조사 받기 전이니까.
야,
아, 이거 내 피를 뽑아서 또 팔아먹으려고 누나 그러더래.
제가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당시에는.
아, 진짜 그럴 수 있겠네요.
북한에서 그 피를 많이 뽑아서 파는, 파니까 여성분들이 특히 한 번 뽑아서는 뭐 사탕가루 받아서 돈을 안 주거든요. 사탕가루 받아서는 어, 한국말로 하면 설탕이지.
음.
설탕. 이 유턴에 나갈 방법을 찾아야 되겠다.
다시 돌아서 가야겠다. 네.
어떻게 유턴해서 저쪽으로 다시 나가야 되는데, 한국은 이렇게 길이 복잡한 게, 북한은 딱 직선길이니까 그 길 가다가도 길 잘못 들지 않았어요?
음.
나처럼, 이제 나처럼.
네.
그러면 돌, 그 자리에서 돌리지 못해요. 그러니까 가다가 길 끝나는 게, 길이 끝나요. <laughs> 농촌길은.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북한은 다 비포장도로가 구십 퍼센트 아니에요. 예, 비포장도로가. 근데 한국은 이렇게 산골길까지 이렇게 다 포장되잖아요, 솔직히.
네.
그리고 북한은 이렇게 방지턱이라는 개념도 없어요. 그래서 시속 육십 이상 넘으면 안 되니까 북한에서는
음. 육십 이상 못 달려요?
과속 단속하고 있습니다.
예, 못 달려요. 고속도로에서도 그렇게 못 달려요.
오.
아직 뭐 저 북한에서 솔직히 뭐 운전은 못 해봤어요. 그 저 뭐야, 북한의 고속도로라면 나는 그 평양 남파 고속도로밖에 생각나는 게 없는데, 거기, 거기서 뭐 차를 못 타봤으니까 저는. 북한도 이렇게 뭐라네, 휘발유하고 경유가 있어요. 아, 북한은 경유란 말 안 써요. 저거 뭐야, 디젤유라 그래요.
겨- 여기도 디젤이라고 하거든요.
어, 나는 뭐 어쨌든 뭐 북한은 경유란 말을 안 쓰거든요. 디젤이라고 쓰지. 다. 휘발유는 휘발유라고 말해요. 그리고 북한에서는 이게 뭐라냐, 카드를 쓰는지 몰라요. 제가
아, 현금으로.
카드를 안 쓰고 현금을 하는지 제가 모르겠어요. 그거 우리 흔히 쓰는 베어링,
네.
그건 좀, 좀 유관 생기면 버리잖아요.
네.
버리잖아요. 파고처럼 팔아버렸잖아요. 북한은 그걸 다시 시장에다 팔면 장사꾼들이 그걸 받아, 구매해서 저렴하게 구매해서 그 다음에 다시 재생 만들어요. 그거 베어링을. 그렇게 해서 또 새 것처럼 만들어서 또 팔아, 비싸게 팔아먹는 거예요. 실내로 뭐 내비가 있다 해도 뭐 외제차들은 뭐 왜 내비가 달려 나오잖아요, 당연히.
네.
아, 근데 야도 인터넷이 먹어야 되는 게요. 야가 무슨 맹물 먹고 돌아가는 아주 아니고 인터넷을 받아야 되는데 북한 인터넷도 없는데 그게 작동 안 되잖아요, 솔직히. 인터넷이 없는데 인터넷이란 것도 모르고 유튜브란 것도 모르고.
음.
그래도 어, 핸드폰은 딱 컴퓨터로 이렇게 다운받아서 영화 보고 싶으면 영화 보고 노래 듣고 싶으면 노래 들어야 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다 인터넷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랐으니까 당시는.
음. 음.
뭐 끌다 나니까. 지금도 북한 사람들 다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약 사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인터넷이 있는지 없는지 그건 몰라요. 그래서 어, 세계적으로 다 똑같은 줄 알거든요.
킬로미터 앞 과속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어, 세계적으로 북한처럼 이렇게 강내밥 먹고, 그 다음에 인터넷도 못 쓰고, 사회주의 우월성을 꽤나 강요시키다 나니까 북한보다 못 사는 나라가 대한민국도 못 산다 그랬어요. 북한보다 못 산다고. 거지들이 많고 뭐 소년들이 이게 다 뭐 이러냐, 뭐 그 종이다가 이렇게 팻말 걸고서 내는 사주세요 하고 뭐 그런 소리를 많이 해요, 북한에서.
음,
나도 진짜 믿었어요. 그 다음에 실업자가 몇 명, 어, 그 다음에 뭐 직업 얻기 뭐 되게 힘들다고 어쨌다. 북한은 직업 얻는 게 세상 허래요. 내가 노력 안 해도 너 어디 가라 이렇게 배치해줘요. 그러면 가기 싫어도 가야 되니까. 직업 얻기 진짜 편해요. 면접이라는 <laughs> 말도 없고.
와,
<laughs> 무리 배치를 막 시키니까. 근데 한국은 면접 보고 뭐 어쨌든 한국은 저기 있잖아요. 직업의 자유? 북한은 그 직업의 자유가 없는 게요.
음.
무조건 당에서 배치해준 대로 당에 충실한 일꾼이 돼야 되니까 북한에서는. 북한은 대신 로임은 좋고,
그러면 북한에서 어떤 일 많이 하셨습니까?
저는 군대 때는 잠수만 했고, 그 다음에 사회 나서 많이 해본 건 어랑댐 댐 건설 해보고, 댐, 댐, 예, 예, 한국말로 댐인데 북한 언제라 그래요.
어랑,
그 다음에 뭐 샘물도 녹여보고, 철근 소재. 그게 자주 폭발이 일어나요, 샘물이라는 게. 그걸 파고철이라는 게 이게 세관들이 많잖아요. 그 세관 속에 불순물이 있는 게요. 그거 잘못 장에 가면 폭발하고, 그 샘물에도 뜨겁잖아요. 근데 그 속에다가 갑자기 겨울 같은 데는 그 눈 속에서 파고솔 뛰려다가 이거 뭐 차잖아요. 파고철이라는 게 어렵대인데 그거 그냥 그 로에다 집어했다간 또 샘물이 폭발하는 거예요.
음,
나도 그래서 이렇게 눈에 샘물도 박해, 박해보고 그랬는데 샘물 폭발이 좀 무서워요. 그런데 북한은 뭐 그렇게 해도 로임은 천팔백오십 원 고정이고,
음,
그러니까 그 뭐 로임을 바라보지도 못해요, 저래 사람이.
음. 한국은 보험 같은 게 있어서 뭐 보험이나 뭐 노동자 그 사대보험이나 뭐 이런 게 있어서 어느 정도 책임을 져주는데,
예. 예. 보험이랄 개념이 없어요. 보험 말 자체 몰라요, 이제는 사람들이. 이제는 뭐 개념이 없어지니까 사람들이 보험이라는 그걸 몰라요.
어, 그럼 한국 처음 오셨을 때 지금도 오신 지 얼마 안 되셨지만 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셨겠네요.
예, 예. 지금도 몰라요. 아들 출산할 때도 그 출산하기 전에 실손하고 실비보험 다 들어놨더니 나는 그것도 무슨 뭐 그런 것도 다 주는 것 같아. 또 안 준다고 그러더만요. 그거는 또 자연분만이라고. 뭐 그 병원에 출산비 내가 출산하면 뭐 그 비용 들잖아요, 아무래도.
네.
예, 근데 그건 또 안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끝까지 나도 보험에 대해서 아직 잘 몰라요. 아직 한국에서 뭐 보험사에서 떼먹자고 그런 건 아니지만 내가 모르니까.
음,
예, 난 보험만 가입하면 뭐 병원에 입원하면 다 주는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그것도 또 뭐 분류가 있더라고요.
한국에서는 뭐 아기 낳거나 신혼부부나 어떤 뭐 지원을 해준다든지 좀 그런 부분이 있는데 북한은
북한도 좀 그런 우대 뭐 여자들은 그렇게 산전 사는 대우를 받는데 대신 병원에서 출산하는 일보다 제 생각에는 집에서 출산하는 율이 더 높을 것 같고, 북한은 대체로 가재천을 많이 써요. 가재천. 그거 위생용으로 많이 쓰거든요. 가재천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모든 약까지 본인이 다 부담해야 돼요. 그 다음에 선생님들한테 무조건 식사는 시켜야 되는 게 인살로. 그러니까 식사 한 끼.
어,
그러니까 북한에서도 고급스럽다는 음식도 이렇게 준비해서 병원에 들고 가서 이렇게 식사 꼭 시켜야 돼요. 또 난 여기서 뭐 선생님한테 무슨 감사담 인사만 했지 뭐 그 여자 선생님과 담배는 안 피시는 게 그러니까 뭐 남자 선생님라도 저는 담배 안 같이도 고인 것도 없고. 이게 북한은 그 병원에 그게 많은 부담 느끼는 거예요, 솔직히.
음,
예, 경제적으로 많은 부담 느껴요.
약 사백 구간입니다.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출산하는 율이 높아요.
어, 집에서 그럼 또 문제도 많이 생기겠네요.
그러니까 북한 사람들이 다 늙어 보이잖아요. 나이에 비해서. 한국 분들하고 대비해 봤을 때 북한 분들이 왜 늙어 보이는지 단점이 거기 있어요. 그래서 꽤나 그도 고생하고 힘들게 그도 그 북한에서 그래요. 그도 체육 선수들이 그도 제일 못생겼다고. 악조건에 싹 인상만 쓰면서 훈련하고 뭐 어찌가 북한 여자들도 같아요. 그 출산할 때도 그도 생억지로 그도 낳아야 되니까 아기를 낳쳐도. 근데 내가 이번에 한국에 와서 처음부터 놀랐어요.
음,
이 대한민국 사기칠 거 없어서 이제는 뭐 그 뱃속에 있는 아기 낳고도 아들이요 딸이요 뭐 쟤네끼리 부르고 짓고 하는 게 하는 거고 그래. 북한에서는 초음파도 있지만 평백성들이 그걸 못 가요. 초음파라 돈 때문에.
음,
북한에서는 그래서 어, 출생해야 꼬투리 달고 나오면 어, 아들이구나 그렇게 하지. 아들을 딱 그때 성별 가려보지 뱃속에서 가려 못 봤거든요.
어,
아 그런데 한국에 오니까 임신하자마자 아들이어서 야 대한민국 사기, 사기칠 게 없어 이러고까지 사기치네 하고서 좀 놀랐어요 제가.
어, 믿지를 못하셨구나.
예, 예, 예. 못 믿죠. 그거 당연히 북한에서 그런 개념 속에 살았으니까. 제가 뭐 한국에 온 지 이 년도 안 되는데 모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근데 진짜 아들이 태어난 거예요.
삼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네 그래. 야 이게 발전하기 진짜 세계가 발전했다 이제는. 한국도 발전했잖아. 세계도. 북한은 무슨 뭐 세계 뭐 세계적으로 압도적 한다고 소리 무슨 뭐 별 개지랄 다 써도 세계적으로 압도하기 세계적으로 제일 뒤처져 있구만 지금 현재 내가 보기에는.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 약 이 킬로미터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
나 내가 그래. 야 이거 북한에 있는 사람들 진짜 나도 그렇지만 걔랑 그 속임에 살고 그래서 진짜 그랬어요. 아, 다른 나라도 이렇게 옥수수밥에다가 이렇게 그저 김치나 염장무를 씹어 먹는 줄 알았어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
아니, 제일 뒤처진 나라를 놓고서 내가 지금 그거를 세계적으로 수준으로 판단했으니까 그 당시는. 예, 예.
북한에서는 또 우리나라가 최고다 이러니까.
예, 사회주의 우월성 그 세뇌교육도 되게 잘 시켜요. 아기 때부터, 유치원 때부터. 내가 아기 때는 그때는 김일성 원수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다음 내가 잘할 때도 기, 김정일 아버지 김정일 장군님 고맙습니다 하고, 이전 또 김정은 원수님 됐구만요. 삼 대로 살았어요 북한에서. 김정은 정권에 탈퇴했으니까. 북한은 사회주의고 이게 한국은 자본주의니까 그렇다 치고 사회주의 사회에서도 그렇게 하니까 돈을 받고 아이들을 양육시키잖아요.
음,
결국은 선생님들이 봐주거든요.
네.
그 다음에 내가 제대 때 와서 집에 오니까 고아원이라는 거 김정은의 시대에서 고아원이라는 거 만들어놨어요. 시마다 하나씩 만들어놨는데 거기면 고아원인 게 아니고 그거는 뭐라냐, 간부집 자녀들, 간부집 자녀들 그, 그 양주간이 그 저거 해야 되잖아요.
약 칠백 미터 앞 왼쪽
출근하고 뭐, 뭐 어쨌든 간부하려면 남편은 출근하는 게고 와이프도 이 출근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아기를 맡길 때 쓰니까 고아원에다 맡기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거기는 또 이렇게 뭐 당이 배려라고 뭐 김정은이 배려라고 소리, 그러니까 인간은 타가서 유치원하고 좀 틀려요. 그게
어, 진짜 정작 고아원 가야 될 필요한 사람들이,
가는 게 아니고 생 좀 있고 북한에서 돈 벌고 생이라고 그러는데 그렇죠, 탄알 그렇게 말하는데 <laughs> 그거 있어야만 그, 그 고아원에도 가는 거예요. 지금은 어쨌든 좀 발전해서 북한도 뭐 그렇게 타락한 나라는 아니고 좀 발전했어요. 그래서 고아원도 있고 육아원도 있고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 일반 백성들이 가기는 힘들고, 물론 한국도 돈은 돈이지만 그래도 평등한 권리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한 달에 비용이 얼마 들어가는가 문제지만, 근데 북한은 권력이 좀 있어야 돼요. 또 그게 좀 차이점, 자본주의 사회주의 차이점이 그게 있어. 또 사회주의는 뭐 병원도 무료라고 소리 무상치료제하고 소리 연수를 잘하던데 그 교육 받을 때 보니까 북한에서 무상치료제는 개불 출산해도 내 돈, 마지막 편의실은 하나까지도 다 내 돈 들어가야 되니까 북한에서 외정 때 월사금이라는 거 냈다 그래요.
음, 음,
조선, 조선시대 북과 남이 그때 갈라지기 전에 외정 때 일본 사람들이 그게 뭐야 우리 조선, 조선 학생들을 가르치지 않았어요.
왼쪽 도로 차도로 진입하세요.
네,
그때 월사금이라는 거 받았대요. 나도 좀 진짜 받았는지 몰라요. 북한에서 그렇게 교육받아서 그런데.
잠시 후 왼쪽 고급하세요.
음,
근데 지금 사람들이 말하는 게 말이 틀리지 월사금이라는 말이 틀릴 뿐이지 월사금보다 더 나간다 그래요. 당시는 한 달에 얼마 얼마 딱 이렇게 고정 지출 있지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은 학교 가면 뭐 교실 꾸리기요, 무식의 학교 꾸리기요, 운동장 꾸리기요 하면 소학교 때부터 꼬마 가재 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킬로미터 앞 고가도로를 주행하세요.
네, 네,
학생들이. 그럼 파동, 파님, 파유리, 파지 이걸 다 그 자기 개인당한테 할당된 그 뭐이라냐 키로수를 맞춰서 내야 되는 거예요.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일 인당. 그걸 못 내면 거기다 또 토끼 가죽까지 있어요. 토끼 가죽.
네.
그것도 한 달에 한 번씩 맞춰야 돼요, 그거. 그럼 맨 안에 그 집에서 한 달에 한 번씩 토끼를 잡아 먹어야 돼요. 그리고 또 새끼를 또 사서 또 키워야 되고. 학생보다 부모들이 스트레스 더 받아요. 책에다가 이렇게 부모들한테 선생들이 편지 써줘요. 뭐 이러냐, 어, 이렇게 꼬마 계획 미달했는데 빨리 꼬마 계획 내라고. 그러니까 부모들은 할 수 없이 그 돈으로 사서 파동이나 이런 건 뭐 집에 뭐 저기서 다루는 집, 집이라면 가정이라면 있겠는데 일반 집이 없잖아요. 그러면 돈으로 사야 돼요.
음.
<laughs> 돈으로 사서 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학교에서 돈을 요구해요.
음.
그 꼬마 계획 못하면 돈 얼마다. 그럼 돈 내고. 예, 그렇게 하고 뭐 한국은 그 칠판에 이런, 이런, 이런 거 못 봤는데 북한은 그 칠판에 먹어가고 계란을 풀어서 이렇게 먹칠해줘요. 그렇게 해서 백묵으로 쓰는데 한국은 백묵을 안 쓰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니까. 그 칠판 칠하는 것도 매 학생한테서 다 돈 받아, 받았네요, 그거.
하나하나가 다 학생들한테 돈을 받아서 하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북한에서 저기 말이 월사금이 없지. 월사금보다 더하다고. 월사금은 그래도 딱 한 달에 얼마, 얼마 딱 그 고정 지출액 있잖아요.
네.
그게 없거든요. 한 달에 얼마 나갈지 그걸 몰라요.
끝없이 나가는 거야.
예, 예, 예.
음.
교장놈이 그 뭐 운동장 막 값 짰다고 해서 뭐 풀잔데 깔자 하면 그 다음에 학생들한테서 돈이 다 나와야 되는 게요. 근데 그 북한은 학생들뿐만 아니라 가정사회 생활에서도 그래요. 뭐 이러냐. 국가에서 뭐 이렇게 국가전 동원됐다면 인민반장들이 이렇게 어디 어디 이렇게 지원 사업이 있는데 동원 안 되면 돈 내라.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에 동원은 안 되는데 무조건 돈을 내야 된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뭐 식사를 해야 된다, 뭐 해야 된다면서 이래. 돈은 아이들뿐만 아니라 가정생활에서도 돈이 많이 이렇게 국가에서 많이 빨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요. 국가에서 동원을 한다면, 공사한다면 백성들이 죽어나는 게 그래서 돈만 나가니까.
음.
근데 그게 북한에서는 그렇게 생각해요. 고난의 때부터 우리가 고난의 군 이기면 뭐 강성대국을 건설한다고. 강성대국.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제일 강한 나라를 만든다고.
네.
그렇게 사람들 다 그렇게 세뇌시켰어요.